말씀은 시편 이십 편 왕의 구원에 대한 기도, 왕의 구원 기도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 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왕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어, 시편 이십 편은 방금 보았듯이 왕을 위한 기도, 어, 특별히 일 절 보니까 왕 환난 날에 왕이 당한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하는 그 장면입니다. 그걸 뭘로 알 수 있죠? 우리 마지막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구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왕이라고 하는 이 분을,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저 네 개라고 하는 걸 제가 일부러 이제 이탤릭체로 꺾어놨는데요. 어, 네 개라고 번역하는 것보다 당신께라고 하는 게 낫겠죠. 왕을 보고서 네 개 응답하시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우리나라 번역이 좀 힘들긴 해요. 그냥 영어에서는 you, 그냥 your 해갖고 그냥 다 끝나는데, 어, 이 그냥 우리 번역에서는 좀 존칭어를 쓰면은 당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어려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당신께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당신을 높이 드시, 드시며 라고 했는데요. 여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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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 며, 며 했는데요. 원래 명령형이에요. 명령형. 그러니까 명령형이자 권고형, 뭐 소원형 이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죠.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당신께 응답하옵소서, 당신께 응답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이런 좀 소원을 담은 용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계속 소원을 응답하소서, 높이 드소서, 도와주소서, 붙드, 붙들어 주소서, 기억하소서, 그리고 받아주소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정말 제가 일부러 오른쪽으로 몰아놓은 것은 히브리어 시작이 동사로 시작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거꾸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끝으로 이렇게 끌어놓은 것이 맨 앞으로 왔다. 히브리어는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요. 그러니까 이 모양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절에 보니까 내게 응답하시고 라고 했는데 또 마지막 절에도 뭐예요? 구 절 끝에, 구 절 맨 끝에 응답하소서라고 하는 말로 이제 끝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내가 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오 절에는 우리가 라는 표현으로 우리 백성들 모두가 왕, 왕이 왕을 위해서 환난 날에, 어떻게 보면 왕이 전쟁하러 나가기 전에, 또 왕이 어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러 나가기 전에 이런 환난 날에 당신께 응답하시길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요새 같으면 어떤 기도라고 할까요? 지도자를 위한 기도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각 사람이 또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중보를 위한 기도, 환난 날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잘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셔갖고 하나님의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일 절부터 한번 볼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하랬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다윗의 시예요. 그러니까 이 어떤 기도문을 하나 잘 만들어 놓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언제나 이 기도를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유명한 기도를 갖다가 기도문을 참고하면서 기도하는 건 굉장히 좋죠. 그 최, 최, 최고의 기도가 뭐, 뭐예요? 주기도문이죠. 우리가 주기도문을 표준으로 삼는 것들처럼 다윗도 환난 날에 어려울 때 이 기도 기도문을 하나 만들어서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이라고 하는 표현을 오늘도 빌려 쓸 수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좀 어렵고 힘든 사람, 특별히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도, 우리 목회자, 또 특별히 담임 목사를 위해서도 이렇게 좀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환난 날 아닙니까? 어려운 때 분별력 있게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요번에도 어 이제 사 단계가 벌써 사 주째 이어지면서 어 제 마음도 좀 힘들고요. 좀 어, 답답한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국가적으로 할 수 없이 이루어진다고 하지만 뭐 형평성에 있어서도 좀 너무하다. 이거는 예배에 대해서 너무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좀 시사하고 있어서 좀 갑갑한 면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앞에 있는 지도자가 어떻게 보면 그 흔들리지 아니하고 앞장서서 치고 나가는 모습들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어, 어제 보았더니 은평교회인가 거기에서 어, 이제 사, 사 단계 뭐 이건 불공평하다라고 예배를 진행을 했어요. 방역을 철저히 지키면서. 그랬더니 어, 이 국가에서 뭐 방역본부에서 그랬겠죠. 그래서 폐쇄 명령을 내리는 바람에 아예 그 재판부에 소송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재판부에서 어, 이거는 그 심하다 해서 폐쇄 명령을 내린 국가를 어, 하지 못하도록 예, 가처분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지금 그 교회는 어, 이 어떤 제재도 받지 않고 사 단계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을 받은 상태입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 갈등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들, 이거는 지도자들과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이 지혜에 따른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국가에서 행하는 이 지도자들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고 판단력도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서로 판단력이 틀린 거예요. 법원의 판단력과 국가 이 방역본부의 판단력이 서로 틀리다 보니까 서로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평성에서 서로 문제가 되는 것들을 계속 이루, 만들어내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방역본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면서 하나님 지혜롭게 이 부분들을 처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역자들과 또 목회자들도 이런 어려운 시기에 그냥 넉넉고 그냥 옛날처럼 해버리면 또 안 돼요. 요번에 저희가 이제 이 교역자회에서 요즘 긴급하게 진행을 해야겠다 해서 너무 사 주 동안 비대면 예배하고 너무 다운되는 것 같아서 원래 팔월 달 정도가 제가 조금 예상을 하기는 이 정도 정도 되면은 백신 수급이 좀 원활해 갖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면서 우리 연간 계획에 새 시대 맞이 축제를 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데 더 심해지는 바람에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있다가 그럼 우리가 뭐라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갖고 원래 예년부터 하던 전교인 수련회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교인 수련회가 뭐 거창하게 이제 못하고 좀 비대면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어, 이 오주 열심 기도회도 하고 하면서 어떻게든 이 코로나 기간들을 이겨내려고 많은 부분들을 했는데, 어, 이번에 뭐 성경 퀴즈나 교육기관별로 좀, 어, 힘을 줘서, 어, 이렇게 전교인 수련회 겸 한 한두 시간 정도 먹방도 하고 또 이 그 설교 말씀도 큰 빛을 보도다 하면서, 어, 좀 소망의 말씀 같이 보고 또 주일학교별로 성경학교 한 거 발표도 좀 하고 비대면이지만 어떻게든지 좀 축제식으로 시간을 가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앞에서 리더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진행하느냐, 어떤 분위기를 끌고 가느냐 하는 부분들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 건 빌라도를 보면서도 알 수 있죠. 빌라도가 뭐 했습니까? 그냥 유대인들이 하도 밀어버리는 바람에 허락을 했지만 그 허락한 것이 어떻게 보면 대대 수치가 된 것처럼 우리가 먼저 된 자들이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가 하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도를 통해서 서로 도우면서 바른 판단력과 바른 리더십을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야 될 것입니다. 정말 환난 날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뭐 여기 보면은 여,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높이 드시기를 원한다 하면서 여호와께서라고 하는 말을 또 다른 말로 얘기를 했는데 여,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해도 되는데 이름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현존하다, 그러니까 이 계시는 분, 그냥 여호와 하나님 그런 것보다 어, 어명이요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어명 그런 것처럼 이 예, 그 하나님의 이름, 현존하시는 그분의 이름이 너를 높이시기를 원한다 하는 것을 보고요. 그것을 조금 더 가까이 가져온 거예요. 그분이 바로 어디 계세요? 성소에 계시죠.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하면서 성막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그의 이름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그리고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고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다 뭡니까? 지금 응답하시고 너를 높이 들어주시고 너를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너를 기억해 주시고 받아주시기를 원한다. 내 번제, 내 소원, 하나님께 드리는 여기 내 마음의 소원과 번제를 같이 보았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그리고 내 소원을 모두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라 하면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 어떻게든지 지금 지도자가 결단하고 판단하고 하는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가 판단한 것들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를 행하여 주시사 마지막에는 하나님 이것을 응답하여 높이 드셔갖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그를 기억해 주시어서 도와주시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판단력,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그가 소원하는 것들을 받아주시어서 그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그를 높이 들어 주시옵소서. 어떻게 보면 일 절이 마장, 마지막 끝에 부르는 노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하나님의 판단력, 그리고 결단, 그리고 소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심, 이 부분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우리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우리도 해야죠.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가 당신의 승리로 말미암아 함께 개가를 부를 것입니다. 우리가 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울 것입니다. 하면서 이 지도자가 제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소원이 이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도 혜택을 받는 거예요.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들은 그 지도자의 판단력과 그 결정과 그 소원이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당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니시, 정말 승리의 깃발을 환난 날에도 얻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당신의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면서 끝에 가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또 오 절에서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뭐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말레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말레라고 하는 건 꽉 채우다, 만족하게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계획을 정말 만족하게 꽉 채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고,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만족할 수 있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응답의 정도가 그냥 겨우 이르는 게 아니라 만족하게 흘러넘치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육 절에 가서 그런데요, 갑자기 일 절에서 오 절은 승리를 기원하는 기도라고 할 수가 있다면 육 절에서는 원래 원어가 이 동사부터 시작된다 그랬죠. 그래서 내가 아노니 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면 이제라는 것이에요. 이제. 이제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이 문장은 많지가 않아요. 이것은 뭐 히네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히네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주의 환기를 시키는 것이라면, 자, 이제, 이제 뭐 영어로 now라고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이제 내가 안다. 내가 안다. 확신에 찬 거예요. 확신에 찬 거. 그런데 요 앞에 그러니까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여기서 확신이 온 거예요. 아니면 예언자라든지 선지자들이 요 중간에 나서게 돼 있어요. 여호사밧이 전쟁하러 기도하러 나갈 때 보면은 암몬과 모압과 이 연합군들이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여호사밧이 간절히 기도했더니 선지자가 그 다음에 나와갖고 하나님의 응답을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지자가 딱 나서게 됩니다. 나서거나 아니면 제사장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확신에 찬 것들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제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이제 내가 아노니, 이제 내가 아노니. 묵상 끝에, 선포 끝에, 기도 끝에 오는 응답에 대해서 확신에 찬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이제 아노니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을 내가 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알았다는 게 뭐예요? 아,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다. 여기 기름 부음 받는 자는 뭘 얘기하죠? 왕이죠. 환난 날에 우리를 앞장서서 판단하고 결정하며 나아가는 왕, 이 왕들이 그야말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왕을 구원하는 줄을 내가 믿나이다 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모든 인류의 전쟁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지도자로 일어났습니다. 지도자의 판단력 때문에 일어나기도 하고 일어나지 않기도 했습니다.
모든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리더가 결정을 해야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말 리더의 결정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선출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우리 열심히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걸 갖다가 너무 깔보거나 너무 이 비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온다고 했으니까요. 위에서 기도하고 특별히 이 우리 교계, 우리 앞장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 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에서 바른 판단력을 받으러 가고 나가고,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이 앞에 있는 시처럼 우리가 당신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리겠습니다 하면서 함께 기뻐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를 보고서 비꼬듯이 얘기하고 듣지 않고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내가 먼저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의 판단력을 위해서 앞에 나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경제도 또 영성도 진행되고 있는데 그것을 받지 못한다면 최고의 피해자가 누굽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께 깃발을 세울 사람이고 지금 영적 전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로 이 개가를 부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바라보는 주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의 오른손이 구원하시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로다. 이제 뭐가 확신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들이 확신이 됩니다. 그의 오른손으로, 그의 오른손으로 바로 구원의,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칠 절 말씀이 저는 오늘 요절인 것 같아요. 칠 절 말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근데 좀 번역이, 제가 원어를 히브리어를 전공을 하다 보니까 좀 번역이 좀 아까워요. 너무 멋있는데. 예. 이게 원어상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엘레라고 하는 말로 먼저 시작했는데 어떤 사람은 엘레를 그냥 뭐랄까 these, 이들은, 이들은 이러면서. 근데 어떤 사람 번역 잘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근데 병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거 병거 맞아요. 근데 그냥 병거가 아니고요. 병거 안에 있고, 병거 안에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말 안에 있고, 말들 안에 있고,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안에, 여호와 안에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원어상으로는. 좀 이해가 되십니까? 어떤 사람은 병거 안에 있고 어떤 사람은 말, 말들 안에 있고 우리는 여호와 안에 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게 원래 자랑한다는 말로 하면 안 돼요. 이게 앞에 분명히 똑같은 단어를 썼는데 기억하리로다. 예요. 기억하리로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고 있어. 병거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병거면 됐어. 병거, 병거, 병거에 의하여, 병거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 이게 의지한다는 동사는 없어요. 동사는 없고 병거 안에 살기를 원하고요. 어떤 사람은 말들 안에, 이거 비슷한 말이죠. 이 마병들의 힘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여호와를, 여호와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여호와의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 똑같죠. 사람들이 이 병거성이 있었어요. 병거성. 라기스라고 하는 병거성. 제가 이, 이 오랫동안 한 오십 일 동안 농사일을 도왔던 장소인데 이 병거성에 가면 정말 크고 위에가 평평하고 병거들이 많이 머물 수 있는 장소예요. 그런데 그 미가서에 보면은 미가서 일 장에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죄의 근본이다. 왜 그런가 봤더니 사람들이 라기스를 의지하는 거야. 특별히 왕이 의지하는 거예요. 왕이. 왜 라기스를 의지합니까? 병거성이기 때문에. 시온의 죄의 근본이 뭐냐면 너희가 권력을 의지하고 힘을 의지하고 너희 능력을 의지하고 너희 무기를 의지하고 있구나. 원래 뭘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의 근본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서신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만물의 죄의 근원이 뭐예요? 돈을 사랑함이 죄의 근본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돈을 사랑함. 여기도 마찬가지죠. 병거를 사랑함, 말을 사랑함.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너희가 말을 얻으려고 애굽으로 가지 말라 라고 하는 말을 한 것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힘을 가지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런데 여기 누가 실패했어요? 솔로몬도 실패했죠. 말을 가지려고 애굽으로 많이 보냈고요. 그 뒤에 왕들도 히스기야 왕조차도 초, 초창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들을 의지해서 군사력을 그렇게 키웠다가 망할 때야, 망하게 될 때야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샤 왕 같은 경우, 제가 기억하기를 맞는데요. 그 왕은 전쟁을 하고 나서 이제 실패하고 또 사람들이 민심이 안 좋으니까요, 도망을 어디로 갔냐면 병거성 라기스로 갔어요. 그래서 라기스에 가서 군사력을 의지하고 자기 권력을 의지하려고 했는데 웬걸요? 군인들도 거부를 해갖고 그가 거기서 죽임을 당해갖고 결국 끌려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병거를 의지하거나 돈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거나 말을 의지하거나 하는 것들을 하지 말고 뭐를 의지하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자, 나는 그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기억하며 나아가리라. 이게 뭐하고 연결이 됩니까? 다윗이 말한 골리앗을 앞에 두고서 너는 칼과 창과 검으로 내게 나아가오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 이게 뭘로 넘어갑니까? 신약에서는 내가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는 말과 연결이 되죠. 우리에게 의지할 분이 누구십니까? 의지할 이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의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예수님께 주셨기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일 절에도 다시 한번 보시죠. 내가 환난 날에 여호와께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신다 라고 얘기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 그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그들은 어떻게 비틀거리고 넘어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두 개 단어가 있죠. 우리는 일어나도다 그리고 서도다 라고 하는 동사가 두 개, 그냥 이 어떻게 시에서든지 어떻게든지 슬로 비디오로 강조를 하려고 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후렴으로 끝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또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 또 집안의 가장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 이 이십 편의 기도는 참 중요한 기도입니다. 특별히 초점은 이것입니다. 병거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마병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승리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위하여 우리 앞선 사람들, 또 앞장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